함정인가?
두루두루는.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거야?
이제 좀 지겨워도
지켜내리 나의 의지로. 놓치지 않아. 절대 놓치지 않겠어. 전부 사라지리라. 무녀의 피를 놓치지 않아. 올라가라. 지켜내리 나의 의지로.
잘 자렴.
거기서 잠시 멈추거라.
자장가를 들려줄게.
놓치지 않아. 무녀의 피를 놓치지 않아. 전부 사라지리라.
아이고, 태호 공이 안 터져.
놓치지 않아. 나의 의지로 전부 사라지리라. 무녀의 피를 놓치지 않아. 절대 놓치지 않겠어. 거기서 잠시 멈추거라. 놓치지 않아. 무녀의 피를 밝히나이다. 전부 사라지리라. 지켜내리 나의 의지로. 놓치지 않아. 무녀의 피를 밝히나이다.
자장가를 들려줄게.
절대 놓치지 않겠어. 이 칼날에 전부 사라지리라. 지켜내리 나의 의지로. 무녀의 피를 놓치지 않아. 밝히나이다. 놓치지 않아. 거기서 잠시 멈추거라. 이 칼날에 전부 사라지리라. 놓치지 않아. 무녀의 피를 밝히나이다. 놓치지 않아.
나이스! 깰 것 같아요, 여러분.
놓치지 않아. 무녀의 피를 밝히나이다.
피가 차도 녹이면 되지. 일어난 거. 녹이자. 와우! 와우, 깼다. 아이고, 응원 주시고 알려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끌림 저걸림 거 계정인데 지금 몇 시간 달렸지? 1시간 달렸나? 루펫으로. 와, 드디어 깼습니다, 여러분. 타이밍이 있네. 별로리님 감사합니다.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여기 13층이고 어떻게 가냐면 발데르 먼저 잡고 루리 잡으면서 연이랑 라니아가 죽기를 바라보면서 깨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별로리님이 알려주신 거죠. 진짜 못 깨는 줄 알았어요. 이게 13층이 여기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고 라니아가 나중에 숨거든요. 은신? 인식 불가가 돼서 숨어요. 라니아가. 그래서 디아나를 데려가면 탐지 효과 때문에 못 숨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좀 잡기가 좀 편할 거예요. 그래서 발데를 먼저 잡고, 발데르를 먼저 잡는 이유는 사수형 아군에게 무적 효과를 부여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발데르를 잡지 않고서는 연이나 라니아에게 데미지를 넣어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루리의 피해 면역 장판을 피해서 발데르를 제일 먼저 잡아주시고 한 번 더 부활하기 때문에 부활하는 타이밍까지 제대로 맞춰서 먼저 발데르를 처치해 주시면 됩니다. 루리의 경우에는 모든 아군에게 피해 면역, 공격 속도 증가, 이동 속도 증가를 부여하는 영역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 피해 면역 장판을 피해서 루리도, 발데르도, 연희도, 라니아도 바깥으로 꺼내가지고 데미지를 주셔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루리를 잡되 연희랑 디아나를 좀 같이 태호 궁 안에다 넣어가지고 광역으로 좀 몇 대 맞아서 피 좀 없애주게끔 그걸 좀 유도를 좀 하셔가지고 같이 얘를 잡는데 얘도 같이 잡는다는 느낌으로 55분 됐어요. 그렇게 잡으면 되고, 지금 전플펫이 루가 있으셔가지고 루로 데려갔고요. 지금 전플펫 루가 이 피해 면역도 있는데 폐쇄 지원을 쓰면 25초 동안 막기 확률 100%, 막기율이 30%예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갈 때 시작하자마자 이거를 써줬어요.
피해 면역 쓴 거랑 뭐 똑같죠. 그래서 피해를 줄이고 방어력 15% 증가, 받는 피해 15% 감소, 방어무시 저항 15% 증가, 행동 불가 상태일 때 해로운 효과를 해제하고 15초 동안 가장 공격력이 높은 대상의 공격력 10% 증가, 개별 적용력 중첩 가능. 공격력이 또 디아나한테 또 공격력을 높여주니까 길이 더 잘. 현재는 침투 진영에 루디가 궁을 써야 되니까 민장비의 방어, 역행 3개, 그리고 테오한테 만월을 3개 챙겨줬거든요. 카구라는 스킬을 써야 되니까 시간가속 3개, 남는 거는 초월을 줬고 스증을 줬어요. 이게 스증이 높은 게 더 잘 버퍼로서 잘하고, 그리고 디아나는 오로치의 운명세계 코제트, 불굴, 궁 좀 쓰라고 이걸 줬고, 에반 줬고, 전용 장비 있죠. 전용 장비 챙겨주고, 마스터리는 공격형, 디아나가 공격을 하니까 공격형 단일이고 65, 90은 내렸고 115, 테오 공격력은 올렸어요. 그리고 테오를 민장비 말고 스증을 주는 게 더 좋을 거예요. 테오 스증을 준 게 지금 이거 뭐 궁극기 썼을 때 이런 확률을 올리려고 한 거거든요. 방어력 감소 15초 동안 이게 스킬 레벨이 높으면 방어력 감소가 훨씬 높아요. 일부러 스증 준 거예요. 궁을 자주 쓰는 것도 맞고, 만약에 궁을 자주 썼는데 좀 딜이 덜 들어가는 것 같아. 그러면은 스증을 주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